벌써부터 이 마인크래프트 배경이 심상치 않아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모드팩은 이 RLCraft입니다. Real Life Craft인데 이 모드팩을 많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추천을 한 이유가 뭘까? 내 뒤지는 모습을 보고 싶었겠지. 어떻게 처절하게 죽는지, 어떻게 발악을 하는지. 그래서 댓글 보면서도 못 본 척을 했어요. 아니 이거 생존기를 찍는데 이거 뭐 생존인지 개죽음인지 내가 안 해본 게 아니야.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바로 무엇이느냐. 오른쪽 위에 보면은 LiveSplit이 있습니다. 들어가는 동시에 이렇게 스타트를 시켜줄 거예요. 몇 초, 몇 분, 몇 시간을 살아남을지 재볼 겁니다. 당연히 저는 빠꾸 없이 하드코어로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살아보겠다고 땅굴에 들어가가지고 짜져 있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야. 2분 만에 죽든 5분 만에 죽든 10분 만에 죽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죽을 겁니다. 후회 없는 죽음을 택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들어오자마자 해야 되는 거. 자, tutorial H를 눌러주면은 이 부위별로 체력이 있어요. 이 왼발, 오른발, 뭐 오른다리, 뭐 몸통, 뭐 머리, 뭐 이렇게 있는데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뭐 피가 달잖아. 응? 왼발이 뭐 다 달았어. 그러면은 뭐 속도 감소의 디버프를 얻는다든지 뭐 일시적으로 점프를 못 한다든지 그런 디버프를 받고요. 머리통이 피가 없다. 그럼 바로 즉사야. 깨꼬닥. 내 하트가 7칸이 있어도 저 3칸이 다 달면은 바로 죽어요. 자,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뭇잎 캐줍니다. 캐주면은 이렇게 막대기가 나오거든요. 자, 근데 이것도 그냥 안 먹어줘. 또 이거를 우클릭으로 먹어주거나 쉬프트를 눌러서 먹어줘야 됩니다. 자, 이거 돌멩이도 얻어주고 이 주변에 있는 돌 같은 거 12개까지만 캐줍니다. 자, 내가 하면서 느낀 거야. 응? 나의 노하우라고. 여기는 그리고 나무를 손으로 이렇게 캐도 캐지긴 하겠지 언젠가는. 근데 나무는 안 나와요. 도구로 캐줘야 됩니다. 바로 부싯돌 도구로. 부싯돌이 여기 RLCraft에서 제일 기초적인 도구더라고. 근데 왜 안 나오냐? 아, 네 뭐야 얘. 오지 마세요. 그거 죽습니다 저한테. 자, 먹어주고 저리 가세요. 짜증나게 하지 마시고. 자, 죽으세요. 오, 이렇게 하니까 뭔가 모션이, 야, 씨, 좋은데? 그렇지. 먹어주고. 아, 레벨 올라서 생각이 난 건데, 자, 이쪽에 보면 또 스킬이 있어요. 뭐 어택, 디펜스, 뭐 파밍, 뭐 빌딩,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뭐 내가 철검이 있어. 못 써. 이 어택 레벨이 8레벨이 있어야 철검을 쓸 수 있고, 뭐 철곡갱이를 쓸 수 있고 막 그렇습니다. 참 진짜 까다로워요. 자, 여튼 이 부싯돌을 얻었으면은 뭘 해야 되느냐? 돌에다가 비벼줍니다. 자, 마땅한 돌을 찾아볼게요. 여기 자, 이 돌 위에다가 비벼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부싯돌 조각이 나오는데 부싯돌 칼을 만들어줘요. 자, 만들어서 이 잔디를 캐주면은 식이섬유가 나옵니다. 자, 나왔죠? 이 식이섬유로 끈을 만들어주고, 아, 실이죠, 실. 여기서 도끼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돌멩이 아까 주웠던 거 조약돌을 바꿔주고 나무 캐줍시다. 조약돌을 만들었잖아. 도끼 만들지 마. 바로 곡괭이 만들어. 자, 이게 또 찹트리 효과가 있어가지고 한 번에 캐져요. 근데 나오는 속도가 좀 걸리더라고. 그때 동안 시간 단축하고자 옆에 있는 나무를 좀 캐주고요. 그래서 먹어줍니다. 먹어주고 나올 거야. 그리고 이게 또 판자가 안 만들어져. 근데 제가 미리 검색을 해놨죠. 이거 톱인데 이 톱으로 판자를 만들 수 있어요. 그치만 이 톱을 만들려면 또 철괴가 필요하잖아. 네, 철괴가 없잖아. 어떻게? 이거 설치를 해. 그리고 도끼로 우클릭을 해줘요. 그럼 이렇게 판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곡괭이를 먼저 만든다고 했죠. 이 돌 곡괭이로 돌을 캐면은 이렇게 이건 조약돌이 나오잖아. 근데 그냥 돌 캐지? 그러면은 돌멩이로 나와. 그래서 이 조약돌을 캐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이죠. 자, 삽은 안 만들고 이렇게까지만 만들겠습니다. 자, 제작대 챙겨주고 이거 실 챙겨갈게요. 나중에 뭐 활 같은 거 만든다든지 뭐 그럴 때 필요할 수 있으니까. 제작대도 하나 더 가져가자. 먹어주고 거미줄 더 없지. 가자. 야, 뭐 이런 데도 있고. 사실 구조물을 볼 게 너무나도 많거든요. 이런 구조물은 뭐 진짜 볼품 없고 좀 괜찮아 보이는 곳으로 갑시다. 어? 예, creeper. 이렇게 creeper 주변에 뭐 무슨 입자 같은 게 돌잖아. 이펙트 효과가 레어 몬스터인데 디버프를 줘요. 갑자기 막 끌어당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줘야 됩니다. 먹어주고. 아이고, 챙겨 챙겨. 그리고 버리자. 버려주고 가자. 아, 지금 먹을 것도 없는데? 큰일이다. 일단 여기 먼저 갑시다. 아니, 볼 거는 진짜 많아. 아, 여기 또 양이 또 중요해요, 님들아. 어, 랄랄랄랄라! 일로와, 이 새끼야! 이런 거 쫄지 마! 쫄면 죽는 거요! 쫄면 죽는 거요! 잠깐만. 잠깐만. 쫄지 마. 쫄지 마. 어딨어?
그렇지! 잡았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우씨. 자, 얘도 잡아주자. 조심해, 조심해. 자, 양도 잡아주고. 내가 이 양을 잡는 이유가 있어. 이 양털로 이렇게 bandage, 붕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실 더 만들어주고. 이 배고픔 위에 보면은 그 물방울 표시가 수분인데, 수분이 다 닳으면은 죽습니다. 예, 그 옆에 또 체온이 있죠. 예, 동그란 거. 이게 뭐 추우면은 돼집니다. 더우면 또 더운 대로 또 뒤져요. 자, 수분을 채우는 방법. 그래서 shift를 누르고 우클릭으로 마셔줍니다. 근데 마시다 보면은 이 parasite라는 디버프를 얻을 때가 있거든요. 기생충에 감염이 돼가지고 도트 데미지를 입을 수 있어요. 아, 이건 또 뭐야? 여긴 또 뭐야? 어? 내려가는 곳인데? 궁금한 거 못 참지? 어? 아, 위에 spawner 있었네. 오, 랄랄랄랄랄랄랄, 홀라리 홀라리 홀라리. 잠깐만, 큰일 났다. 잠깐만, 스켈레톤. 자, 도망가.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오! 와, 나 진짜 직사할 뻔했다 진짜로. 아, 갑자기 왜 단 거야? 잠깐만. 아, 맞다. 이것도 한 번 딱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쭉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 배틀그라운드 붕대 감듯이 그래야 됩니다. 아, 잠깐만, 주변에 페어리 있었던 것 같았는데? 페어리만 찾으면은 재생 효과를 받을 수 있거든요. 나중에 페어리 발견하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침낭도 하나 만들어주고 치료해주자. 그리고 침대에서 자잖아. 자면은 자연치유가 있어요. 또 밤 되면은 바로바로 자주는 게 최고야. 자, 이렇게 자면은 이렇게 전부 다 치유가 되고요. 이 친구야. 이 친구한테 가까이 가면은 이 재생 효과를 받습니다. 자, 일단 배 타고 떠나보자. 뭐 괜찮은 곳이 있나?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화면이 뿌야냐? 이상해. 뭐 화질 뭉개진 것처럼. 오, 밑에 무언가가 있는데, 잠깐만. 저거 자세히 보시면은 음표거든요? 사이렌이에요. 제가 조금만 가까이 가면은 이 친구가 무슨 절 유혹을 하면서 지 쪽으로 끌어당긴 다음에 절 죽여요. 나 근데 저기 가고 싶은데? 저기 무슨 성 같은 거 있었거든요?
저거 저기 한번 가볼게요. 웬만하면 크게 돌아서 갑시다. 저 친구 진짜 멀리서도 저를 유혹을 시키기 때문에. 잠깐만, 저기 또 뭐 있는데? 다양한 게 많구만. 막 달달달달 떨린다. 야야야야, 뭐야, 왜 엔드 포탈 뭔데 이거? 오케이. 이건 뭐야? Gray rune? Recall potion. 야, 왜 달달달달 떨려? 야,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서 이거 구워주면서 몸 따뜻하게 녹입시다. 이 화로로 체온을 또 올릴 수 있거든요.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그렇지, 그렇지. 물도 마셔줄게요. 제발 기생충 걸리지 마라. 아, 걸렸다, 씨. 아씨. 아, 큰일났다. 어떡하지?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말고. 잠깐만. 아, 양탄자 만들지 마. 왜 만들었어, 양탄자를. 자, 당황하지 말고. 자, 체력 많이 단 부위부터 치료해주면 돼요. 머리 한번 치료해주자, 그냥. 안전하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우씨. 제발 좀 끝나라. 5초, 4초, 3초, 2초, 1초. 오케이, 됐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이건 뭐야? Chain wolf armor. 아, 늑대 방어 아이템도 있구나. 어? 아이언 스피어. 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 이 지도. 그래. 여기 지도 한번 가보자. 여기. 이 X 표시 있죠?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W north로 가줘야 되는데, 아, 이게 좌표가 안 보여. 좌표가 X, Y, Z 좌표도 없고 어디가 동서남북인지 안 보여요. 그래서 나침반이 꼭 필요합니다. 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도망갈게요. 여기 마법의 성. <laughs> 마법의 성 맞죠? <laughs> 아, 하여튼 성. 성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먹어주고. 자, 가주자. 아, 왜 체결 필요 뭔데 이거 또. 아, 체결 필요 3분. 아, 5분, 5분이야? 아씨. 잠깐만, 석탄블록 진짜 많은데? 개 느려. 야, 씨, 이건 아니지. 뭐 이거 뭐 흑요석 캐는 속도보다 느린데? 이럴 때 이걸 먹으면은? 이거 뭐야? 아니, 모르핀이 그런 거 아니야? 뭐 진통제? 뭐 이런. 오, 하나도 안 무섭지? 하나도 안 무서워. 바로 도망갈게요. 잠깐만, 저기 스켈레톤 있고요. 아, 이게 방패도 못 써. 레벨이 딸려가지고. 저 dragon 있고. Dragon보다는 스켈레톤한테 가는 게 낫겠지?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게 트럼펫이었어? <laughs> 야, 웃긴 놈이네. 어씨, 화살도 못 쏘네. 아씨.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아, 이거 못 부숴. 아, 못 부순다. 아씨, 에반데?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그렇지. 이게 마크 짬바지, 이게 바로. 어씨, 개무서워. 뭔가 그냥 무서워. 입구부터 졸라 화려한데. 아니, 근데 뭐 없는데? 잠깐만. 네, 잠깐만. 나 완전 노스로 왔네, 지금 보니까. 저기 등대 있고. 잠깐만, 이쪽. 잠깐만, 자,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꼈어, 꼈어, 꼈어. 자, 이게 바로 사이렌이 유혹하는 거예요. 유혹하면은 제가 저쪽으로 가가지고 사이렌한테 가까이 붙으면 사이렌이 절 죽이거든요. 야, 기다리면 풀립니다, 이거. 왜 그러세요? 그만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여기가 서쪽인가? 어씨. 너 뒤질래? 야. 어! 어! 어, 오빠야! 엄마야! 와! 개 미친 랍스터냐나! 저리 꺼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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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자, 일단 자, 일단 자. 일단 자, 일단 자, 일단 자. 일단 자고 일어나서, 자연 치유가 된다고 했죠? 오케이. 자, 그걸 먹어주자. 물 마셔. 오케이, 기생충 안 걸렸어. 나이스. 먹어주고. 나 진짜 이 새우, 아우, 씨. 새우야, 랍스타야, 뭐야, 저거. 세 칸 올라갔으면은, 씨. 됐지. 뭘 또 올라가라고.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또 사이렌 걸리는 거 아니야? 주변 잘 봐. 이 보트를 타고 있어도 저를 끌어당깁니다. 아, 근데 화면 왜 이래, 이거. 해적선이다. 일단 가볼게. 궁금하면 무조건 간다 했지. 몬스터가 있건 없건. 뭐야, 렉 걸렸어. 오, 그리고 저 엄청 가까워졌는데? 지도랑? 그지? 야, 쉣! <laughs> 야, 진짜. 야, 미쳤다. 야, 지렸다. 어? 아저씨 다 부숴드릴게요. 하나? 이렇게 레벨, 스킬, 어택 레벨 먼저 찍어주자. 어이씨, 큰일인데? 이거 뭐야? 오케이, redstone 챙겨주고.
뭐야? 야, 안쪽에 더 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 스켈레톤 진짜 아니야. 스켈레톤한테 깝치면은 진짜 그냥 골로 가는 거예요. 일단 지도를 따라서 갑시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지도야, 보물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이쪽이거든요? 아, 지금 추워가지고 발발발발 떨리는데? 어떡하냐? 들어가야 되는데? 요거다, 요거다. 지금 뭔가 표시돼 있잖아, 기역자로. 오케이, 기역자. 피신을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한번 가보자. 오케이, 마침 몸 녹일 때 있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good. 아까 봤던 곳 여기 있죠, 여기. 아, 체온이 이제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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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여긴데? 잠깐만, 여기야? 어? 뭔가 있긴 있다. 뭔가 있긴 있는데 거미가 있어. 이쪽인가? 뭐야? 어디지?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스켈레톤 있어. 스켈레톤한테 까불면은 안 돼요, 진짜로. 여기보다 더 완벽한 데가 없어. 이 밑에 있겠지. 와, 쥐새끼 보소. 이건가? 보물이 이건가? 오! 오! 저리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진짜 개떡피 됐다, 진짜로. 머리 먼저 고쳐. 머리 먼저. 야, 진짜 보물 구하려고 갔다가 진짜로. 야, 진짜 뭐 될 뻔했어. 가자, 올라가자. 잠시 미쳤었나봐, 내가 보물에. 내가 미쳤었어. 이거 보물은 개뿔이 그냥. 저, 뭐 있다. 오케이, 한번 가볼게. 기다려봐. 어택 레벨 좀 찍어주고. 뭐 하는 데지, 여기? 무슨 사원인데? 뭐 하는 데야, 여기? 야, 뭐 내려가는 길 있다. 내려가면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내려갈게요. 야, 그렇지. 거미 소리? 내려가면 절대 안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불 붙인다, 나. 야야야야야. 야, 독까지 붙였어. 야, 이거 디버프다, 야. 야, 살려줘라, 야. 야, 공간이 살려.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 모르핀. 잠깐만, 나 머리통 터진다. 헉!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신이시여.
와! 제발. 다시! 32분. 아 진짜 왜 양을 죽였는데 왜 쟤가 나오냐고! 진짜로 정말로.